예, 안녕하십니까. Electric Idea TV 권반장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초보자를 위한 실무 개념 강화 프로젝트로 전력계통을 좀 간단, 간단히 좀 알아볼까 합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제 전력계통이라는 것은 뭐 한국전력공사에서 바라보는 이제 전력계통이 있을 거고, 발전소에서 바라보는 전력계통이 있을 거고, 그다음에 소비자가 바라보는 전력계통이 있, 있을 겁니다. 소비, 이제 고객이 이제 수, 수전 설비를 사용하는 이제 고객이 전력계통이라고 하면 한전까지만 바라보는 거고, 발전소도 소비자까지 생각은 아직, 소비자까지는 생각하진 않죠. 보통, 어, 한국전력공사까지 이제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근데 제가 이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전력, 우리 전기공학에서 전력계통이라 함은 발전소에서 발전을 한 전기가 송전선로를 타고 고객까지, 그러니까 수용가까지, 수변전 설비까지 가는 그런 전반적인 라인을 전력계통이라고 정의를 드-, 그, 정의를 하고 싶습니다. 이제 그림을 보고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그러니까 이게 뭐 디테일하게 이제 설명을 하게 되면은 좀 시간이 많이 걸리고 한 장 정도로 가-, 한 장, 한 장 정도를 그림을 가지고 좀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이제 이게 전반적인 이제 전력 계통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뭐 보-, 이제 이게 우리가 뭐 스마트그리드, 뭐 마이크로 그리드, 그리드라는 말을 좀 많이 썼을 거예요. 그리드라 하-, 함은 발전과 송전과 수전, 배전 이런 것들이 이 묶여져 있는 거를 좀 묶여져 있는 개념을 좀 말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어, 크게 세 가지로 구분을 합니다. 이제 발전소, 송전선로, 그 다음에 수용가, 이 세 가지로 이제 크게 구분을 할 수가 있고요. 발전소라 하면은 우리 발전사들, 이제 민간 발전사들까지 포함해서 발전을 하는 그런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 거. 그 다음에 송전선로는, 송전선로나 배전선로는 이제 한국전력공사에서 담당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수용가는 우리가 이제 일오사 수용가서부터 이십이 점 구 케이브이 수용가, 그 다음에 저희 가정집에서 쓰는 이제 이백이십 볼트 또는 삼백팔십 볼트를 받아서 쓰는 사용 수용가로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전력은 이제 발전 사업자가 되고요. 그 다음에 한전은 이제 전력 판매자, 그 다음에 수용가, 우리 집에서 쓰는 가정용 전원이나 공장, 유틸리티들을 쓰는 수용가는 이제 소비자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런 모든 이제 계통은 이제 전력거래소에서 이제 한국전력거래소, 나주에 있죠. 한국전력거래소에서 이제 담당을 하게 됩니다. 이제 급전 지시나 계통 지시 이런 것들을 한전이나 어, 발전사의 이제 제어실에 이제 그 전화로 이제 지시를 해서 전력 상황들을 운용을 합니다. 물론 이제 운용에 대한 전반적인 권한은 전력거래소에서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뭐 문제가 생기, 생겼을 적에 발전을 못하던가 송전선로가 문제가 생겼을 적에 어, 우회 선로를 쓰, 쓰겠다고 승인받는 것들도 전력거래소, 전력거래 중앙감시 이제 센터에서 이제 담당을 하게 됩니다. <clears throat> 모든 전력은 이제 우리가 전력 경제 급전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는 이제 전기 요금을 한전에 납부하고, 발전사는 전기를 생산하고 SMP 킬로와트 아워당 전력 요금을 정산해서 생산한 만큼 정산해서 어, 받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어, 소비자는 한전에 요금을 납부하면 한전은 어, 전력거래소에 납부를 하고, 전력거래소는 이제 수용가, 이제 발전사인 이제 그 우리나라 뭐 한국 그 동, 남동발전이나 동서나 서부나 민간발전사에 이제 요금을 지불하게 되는 거죠. 거기에 이제 전력거래를 담당하는 직원들이 다 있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그분들이 이제 정산을 매월 합니다. 가정산도 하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월 마감되면 이제 실정산도 하게 됩니다. 모든 기준은 다 전력량을 가지고 하죠. 그래서 그렇게 된다는 거를 좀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어, 발, 여기 좌측에 보면은 이제 발전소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발전소는 크게 복합화력, 이제 화력발전소랑 수력발전소랑 원자력 발전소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분산전원으로 우리 태양광과 풍력을 우리가 지금 쓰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 발전 사업자에는 이제 열병합 발전소를 운영하는 발전 사업자들도 있습니다. 원자력은 이제 연료 자체를 이제 우라늄을 써서 이제, 세, 이제 발전을 하는 거고요. 모두 다 이제 스팀 터빈을 이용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화력 발전소는 이제 석탄을 연료로 쓰는 화력 발전소가 있고, 그 다음에 가스를 사용하는 화력 발전소가 있습니다. 이제 제가 근무하는 데는 이제 가스 이제 천연가스를 사용해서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이제 연료는 이제 그 환경오염 때문에 <clears throat> 천연가스 발전소를, 천연가스를 사용한 발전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보통은 우리가 이제 가스터빈 같은 경우는 이제 일본의 미쯔비시거나 미국의 제너럴 일렉트릭, 그 다음에 독일의 지멘스 등을 이제 대부분 이제 사용을 <clears throat> 하고 있고, 국내도 일본 제품과 그 독일 제품, 그리고 미국 제품들이 다 들어와져 있어요. 그리고 일본 제품 중에서는 미쯔비시에서 나온 것 중에서 제이머신이 최신이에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가스터빈 같은 경우는 이제 가스를 이제 연료로 사용해서 이제 자동차에 이제 그 가스 자동차랑 똑같은 원리예요. 이제 점화 플러그에서 이제 폭발을 시키고 거기에 공기를 이제 터빈 블레이드에 의해서 압축을 시킵니다. 인테이크에서 정-, 이제 들어오겠죠, 공기가. 그래서 이 압축비와 연료와 combustor의 점화가 일어나 그 폭발력으로 가스터빈을 돌려주고, 가스터빈의 이제 축으로, 이제 로타 축으로 연결되어 있는, 어, 연결되어 있는 발전기를 이제 고속으로 돌려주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동기발전기 이제 전기기기 시간에 배웠죠. 동기발전기는 삼천육백 알피엠으로 분당 삼천육백 번을 회전을 하면서 지금도 여러분들이 지금 제 영상을 듣는 이 시간에도 우리 제너레이터는 열심히 지금 돌고 있습니다. 그리고 계속 이제 가스나 이제 석탄이나 원자력이 돌면서 스팀 터빈을 돌리든 가스 터빈을 돌리든 계속 돌리면서 발전을, 발전기를 돌려 계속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생산된 전기는 우리가 이제 발전기는 보통 이십, 이십, 뭐 십칠, 이게 뭐 십, 십 케이브이 때도 있고 이십 케이브이 때도 있어요. 근데 현재 저희 쪽에 저희, 저, 제가 근무하는 데는 이십 케이브이, rated voltage가 이십 케이브이인 발전기에서 발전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 그림에서 보면 전기를 발전기에서 발전을 해서 여기 변압기를 그려놓은 겁니다. 그래서 변압기에서 이십 케이브이를 받아서 이제 삼사오 케이브이로 승압을 합니다. 그러면 이 변압기는 무슨 변압기가 될까요? Step-up transformer인 승압용 변압기가 되는 겁니다. 보통 이제 오일 변압기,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전기기기, 전기기기에서 절연유, 그 다음에 변압기 유에 대해서 구비 조건을 배우고, 변압기의 등가 회로를 알게 되고, 변압기의 부홀즈 계전기나 이제 protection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배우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 발전기, 발전수, 발전기와 변압기가 연결되는 어, 모선을 우리가 아이피비라고 해요. 아이피비. 그 Isolation Phased Bus, 아이피비는 Isolation Phase Bus Duct라고 해서 상분리 모선이라고 우리 한국말로 얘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모선, 이제 우리가 busbar나 이런 것들을 쓰는 거는 이게 케이블 사이즈로 만들 수 없는 대전류가 흐를 경우에는 보통 뭐 우리가 사천 암페어 이상, 사천 암페어 이상이 되면은 우리가 이제 아이피비를 써서 설계를 하게 됩니다. 우리가 뭐 삼백삼십 엠브이짜리에 그 이십 케이브이면은 삼백삼십 엠브이, 엠브이를 곱하기 천으로, 천을 곱하면 이제 킬로와트, 아, 킬로볼트 암페어로 우리가 환산을 할 수 있잖아요. 거기에 루트 삼과 그 다음에 전류 이십 케이브이를 이제 곱해, 그 곱해주면, 곱, 그 루트 삼 곱하기 이십 케이브이를 곱해준 것을 우리가 용량으로 나누게 되면 이제 전류를 우리가 알 수가 있잖아요. 물론 역률도 이제 넣어야 되겠지만 그만큼 큰 대전류가 이제 흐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피비를 써서 변압기에 어 이제 연결을 하고요. 그 다음에 변압기에서는 이제 권수비만큼, 우리 권수비 배웠죠. 권수비만큼 이제 그 삼, 사, 오로 승압을 해서 이제 지중전력구를 통해서 또는 케이블 gantry tower를 통해서 이제 송전선로로 이제 보내게 되죠. 그래서 여기 요 원형이 이제 가공으로 갈 수도 있고 지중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케이블은 보통 삼, 사, 오로 송전, 이제 송전을 하기 위해서 케이블 사이즈가 <clears throat> 뭐 육백오십 스퀘어, 뭐 용량이 이제 전류 용량 때문에 우리가 뭐 더블을 치던가 그 뭐 세 개를 묶어 한 상을 세 개를 세 개의 케이블 육백오십짜리 세 개를 써가지고 한 상으로 쓰는 경우도 있어요. 왜냐 예전에는 이제 케이블 사이즈가 이제 제한이 있다 보니까 그렇게 만들었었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지금 육백오십 곱하기 두 개를 썼습니다. 이제 우리가 천이백 스퀘어짜리를 쓰게 되면은 이제 하나로 쓸 수가 있는데, 지금은 이제 육백오십짜리 두 개로 지중전력구를 써서 가는 경우도 있고, 가공으로 우리가 에이씨에스알을 떠, <clears throat> ACSR을 써서 날리기도 합니다. 일단은 저희는 지중으로 들어가서 이제 지아이에스 한전 switchyard 쪽으로 가게 되고요. 대부분 발전소가 그런 구조예요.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한전에 <clears throat> 그 운용비를 이제 지급을 해주고 있고, 한전의 switch yard로 이제 보내집니다. 거기에 지아이에스 설비를 이용해서 gantry 타워를 써서 이렇게 송전선로로 가게 됩니다. 보통 <clears throat> 보통 우리가 이제 케이블 이제 가공으로 가게 되면은 그 사백팔십 스퀘어짜리 사 번들 이제 네 개의 도체가 한 상으로 가는 시스템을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 한전 같은 경우는 이제 TL 라인을 이제 관리를 합니다. 그래서 TL 라인을 transmission line이라고 하는데 TL 라인을 관리를 하고 거기에 지아이에스를 조작하고, 지아이에스도 이제 에스에프 식스 가스로 충전돼 있고, 거기에도 이제 변압기가 자기네들 이제 수용가로 보내기 위한 변압기도 있고, 우리 설비를 받아서 이제, 이제 송전선로 태우는 gantry 타워 지아이에스 설비도 가지고 이제 들어가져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switch yard에 보면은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이게 눈으로 잘 보이진 않지만 이거 한전 변소, 변전소들이 있어요. 거기에 보면은 이제 고장전류나 이제 이런 것들 때문에 우리가 뭐 씨엘알을 쓰거나 이제 단락전류 제한하기 위한 씨엘알을 쓰거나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케이블을 우리가 이제 gantry 타워를 통해서 발전한 케이블 승압된 이제 삼사오 케이블로 승압이 된 이제 전압을 우리가 송전선로를 통해서 이제 멀리 쭉 보내는 겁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일오사랑 삼사오, 이, 우리가 계통전압 같은 경우는 이제 칠육오사부터 삼사오, 일오사, 이십이 점 구 케이브이 육 점 육으로 이제 쭉 떨어져서 가죠. 그래서 저희 발전소에서도 이렇게 삼사오로 승압되면은 삼사오로 반대쪽 철탑으로 가고, 여기에 이제 변전소로 갑니다. 변전소로 가고, 우리나라에는 이제 변전소들이 이게 네이버, 네이버에 우리나라 계통도를 치면은 한전에서 만들어 놓은 계통도가 어, 보도된 자료들로 이렇게 나와 있는 것들이 있을 거예요. 거기 보면 색깔별로 해서 칠육오, 삼사오, 일오사 이렇게 계통들이 있고요. 이제 전력거래소에서는 그 계통도를 이십이 점 구 케이브이까지 관리를 다 해요. 그래서 그냥 모자이 그 디스플레이 창에 보면은 꽉꽉꽉꽉 차져 있어요. 그런 식으로 이제 관리를 하고, 이제 삼사오를 받은 이제 한전의 X라는 변전소, 뭐 화성이나 안성이나 뭐 밀양이나 뭐 이런 변전소들이 막 전국에 다 있잖아요. 뭐 여기 신탕정도 얼마 전에 이제 션, 이제 지었는데 탕정, 탕정에도 있고, 이런 변전소 쪽으로 삼사오로 보내면은 삼사오를 다 이제 일오사로 일오사로 강압을 합니다. 이, 그러면은 이 변압기는 강압용 변압기가 되는 거고요. 이제 한전 같은 경우는 발전소의 변압기는 보통 우리가 tap changer를 디이티씨를 많이 씁니다. De-Energized Tap Changer. 그러니까 무부하시 tap changing을 하고요. 한전 같은 경우는 오엘티씨를 많이 써요. 그래서 On-Load Tap Changer라고 해서 부하시 탭 전환을 할 수 있는 시스템들을 갖추고 갖춰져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그 한전의 주파수나 전압을 어 우리가 그 전기 기준, 이제 전기 설, 전기 설비 기준에 있는 이제 계통 기준에 있는 전압으로 우리가 유지를 시켜주기 위해서 유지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tap changer 같은 경우는 우리가 보통 플러스 마이너스 어, 십 퍼센트의 범위 내에서 레인지 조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오사로 여기 또 보통 일오사 철탑으로 가는데 여기는 이제 외국이라 보니까는 뭐 전주 비슷하면 철주 같은 거로 해서 이제 가는 거로 그려져 놨는데, 보통은 삼사오를 일오사로 강압을 하고 일오사를 이렇게 보내고 또 배전 변전소에서 일오사를 받아서 이십이 점 구 케이브이로 이렇게 보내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십이 점 구 케이브이를 쓰는 공장이나 수변전설 그 공장이나 건물 같은 데를 보내는 거죠. 아파트 같은 경우도 이십이 점 구 케이브이가 들어오는 데가 있어요. 그 수용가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 전주 씨피주라고 해서 전주에서 바로 이제 삼백팔십을 받는 것도 있고 이백이십 볼트를 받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요거 요 이 집 모양과 이 건물 모, 이 그 공장 모양과 빌딩 모양들은 이제 수용가가 되는 거고 이십이 점 구 케이브이나 삼백팔십에 이백이십을 받거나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얘네들을 수용가라고 하고 욕조 라인은 배전 라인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배전 변전소가 되는 거죠. 일오사를 받아서 이십이 점 구 케이브이를 갔기 때문에. 그래서 일, 여기가 일 차 변전소, 여기가 이 차 변전소가 되는 거죠. 이, 그가 뭐, 예를 들어서 일오사를 삼사오를 받아서 일오사로 보내고 일오사를 쓰는 또 수용가들이 있어요. 그쪽으로도 여기서 바로 일오사로 보낼 수가 있어요. 왜냐면은 이제 변전, 그 한전에서 운영하는 변전소에는 여러 개의 지아이에스 그 모선이 있어요. 거기서 이렇게 밸런스를 맞춰서 이렇게 분배를 해주거든요. 지역별로. 그리고 이제 여기에 보면 분산전원 같은 경우는 일오사 용량에 따라서 이제 분산전원 계통 연계 기준에 보면은 얼마 용량은 일오사로, 아니, 그 이십이 점 구 케이브이나 일오사로 승압해서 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일오사나 이십이 점 구 케이브이 쪽으로 보낼 수 있게끔 만들어져 있는 거죠. 뭐 삼, 사, 오로 가진 않, 삼, 사, 오로는 분산전원이 가진 않아요. 그래서 내가 보기, 제가 보기에는 이십이 점 구 케이브이가 거의 최고일 것 같아요. 아니, 일오사가 최고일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표시를 해놨습니다. 외국은 어떤지 모르겠어요. 왜냐면 이 그림 자체가 외국 그림을 제가, 외국 그림을 제가 이제 캡처해서 가져온 거기 때문에 어, 일단 이해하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어서 이 그림을 가지고 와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제 송전선로를 공부하게 되면은 어, 우리가 이제 선로 정수라는 게 되게 중요하고, 또 가공으로 가게 되면은 우리가 이제 뭐, 어, 페란티 현상이나 페란티 현상을 우리가 잡아주기 위해서 blow reactor를 쓰고 뭐 이런 우리, 우리가 이제 그 계통 기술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사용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계통들은 <clears throat> 고장이 생기게 되면 여, 여기 그림에는 이제 차단기라는 <clears throat> 차단기라는 그림을 그리진 않았는데, 이런 선로를 선로나 변압기나 기기, 전기 기기들을 보호해주기 위해서, 어, 모두 연계된 계통의 protection 설비들이, 어, 설치가 되어져 있어요. 디지털 계전기라고 우리가 하는데, 디지털 계전기는 차단기의 이게 브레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차단기는, 어, 브레인에서 받은 동작 시그널을 가지고서 이제 오픈을 할지 아니면 유지를 할지 이런 것들을 이제 그 조작을, 그 뭐야, 동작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일련의 과-, 개-, 일련의 과정을 우리가 전력 계통이라고, 어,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변압기들이 이제 다 설치가 되고 발전기도 설치가 된다라는 거. 그 다음에 공장 같은 데는 우리가 이제 유도기나 유도, 유도기나 그 다음에 또 여기 자체 또 변압기들이 있거든요. 예를, 예를 들어서 이십이 점 구 케이브이로 받으면은 이십이 점 구 케이브이를 우리가 사무용이나, 어, 기-, 그 거기 안에 제조를 하기 위한 이제 설비에 쓸 수, 바로 쓸 수가 없기 때문에 이거를 우리가 또 거기서 강압을 해요. 뭐 일 단 강압을 하냐, 이 단 강압을 바로 한번 해버리냐를 가지고서 또 거기도 삼백팔십이나 이백이십 볼트 전원으로 쓸 수 있는, 어, 설비들에 이제 물리게 됩니다. 아니면 육 점 육을 쓸 수 있는 설비나 그렇게 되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눈으로 보이면 이렇게 간단하게 보이지만은 실제 여기에 많은 이제 전력 기술, 이제 전력 기술들이 이제 포함되어져, 포함되어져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우리 전력이라는 거는 어, 생산과 동시에 소비가 이루어집니다. 그러면 여기서 예를 들어서 저녁이 되면은 저녁이 되면은 우리 공장문을 닫는 데도 있을 거잖아요. 이십사 시간 돌아가는 데도 물론 있겠지만은 우리도 또 한 열 시, 열 시 넘어, 넘어서 한 대부분 한 시 전에는, 대부분 새벽 한 시 전에는 다 자잖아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부하가 이제 전력 소비가 줄어들게 되죠. 수용가로부터. 그러면 여기 계통이, 어, 계통이 이렇게 발전기가 계속 생산과 동시에 들어가다가 부하가 줄어들게 되면은 우리 전력거래소에서는 이제 전력량들을 모니터링을 계속 하고 있어요. 전력거래소, 전력거래소 중앙감시센터도 이십사 시간 교대 근무를 하고 있거든요. 그런 분들께서 어, 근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전기를 이십사 시간 편하게 쓸 수 있는 거고요. 여기에 관련된 종사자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전기를 <clears throat> 어, 이십사 시간 편안하게 쓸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분들께서 우리나라에 막 백 몇 개의 발전소가 있는데 그 백 몇 개의 발전소를 이제 급전에 지시를 함, 급전으로 지시를 합니다. 그래서 아, 여기 출력을 좀 <clears throat> 풀 출력을 내지 말고 뭐 조금만 줄여주세요. 아니면 뭐 아예 필요 없으면 그냥 꺼주세요. 그래서 몇 시에 기동해 주세요. 이런 지시들을 전력거래소, 전력거래소로부터 받고 이제 급전 대기를 하게 되는 거죠. 한전 같은 경우도 계통을 이제 뭐 씨엘알을 걸어 놓을지 오픈을 할지, blow reactor를 오픈을 할지, 아니면 도-, 동기조상기를, 아니면 스타트컴을 오픈할지, 이런 것들을 이제, 이제 조작을 하게 되는 거죠. 왜냐하면은 <clears throat> 송전선로가 페란티 현상이, 어, 생기게 되거든요. 갑자기 이제 부하가 줄어들게 되면은, 그러면은 선로의 페란티 현상 때문에, 어, 우리가 수, 그 수전단 전압이 송전단 전압보다 높아지는 이제 현상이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전압이 이제 올라가는 현상이 일어나는 거죠. 이제 충전돼 있는 선로에 이제 충전돼 있는 충전 전류들이 이제 막 늘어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없, 없애주기 위해, 없애주기 위해서 반대 성분인 blow reactor, 한국말로는 이제 blow reactor라고 하고요. 영어로는 이제 shunting reactor라고 해서 shunting reactor를 투입을 해서 이제 페란티 현상을 줄여주는 역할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모든 선로는 우리가 다 손실이 있어요. 손실. 그리고 케이블도 손실이 있고 발전소에서 생산되는 것도 다 손실이 있습니다. 이런 손실 때문에 실제 효율이라는 걸 가지고 우리가 관리를 하게 돼요. 그래서 이제 발전단 전압보다는 수전단, 송전단 전압이 더, 에, 소, 소, 송전단 전, 에, 송전단 전력이 더 작아요. 왜냐면 발전소에서 발전을 하기 위한 전기 설비들을 쓰고 난 나머지 전력만 판매되, 그 판매되, 그 송전선로를 통해서 판매되기 때문에 그 손해 전력량을 빼고 사용하는 거고, 이 케이블도 마찬가지예요. 송전선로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모든 게 뭐 송전선로 같은 경우는 우리가 한전에서 쓰는 거 ACSR이라고 해서 강심 알루미늄 연선을 써서 이렇게 보내긴 하지만은 케이블을 쓰게 되면은 또 알루미늄 연선이든 케이블이든 그 동을 쓰든 알루미늄 알루미늄 도체를 쓰든지 간에 우리가 I 자승 R 손실, 또 표피 효과와 그 다음에 근접 효과들이 또 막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거기에 의한 또 손실들, 그 다음에 우리 변압기나 유도, 유도기나 동기기에서 생기는 우리 그 부하손과 무부하손에 대한 손실, 이런 것들에 의해서 실제 생산된 송전에서, 송전에서 쓰는 전력량은 손실에 의해서 좀 더 줄어들어, 줄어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은 그 손실을 줄이기 위해서 전압을 높여서 송전선로로 보내는 겁니다. 그러면은 손실을 줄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보통은 이렇게 말단까지 멀리 보낼 적에는 전압을 강압, 그 승압을 해서 보내고, 그리고 그 비행기가 이제 착륙할 때 되면 고도를 낮추는 것처럼 이제 수용가의 근처에 오게 되면은 이제 전압을 이제 스텝 다운 시키는 거죠. 그게 어떻게 보면 이제 경제 송전의 어떻게 보면 핵심이고, 또 근접해 있는데 발전소에서 뭐 강원도에 있는 발전소에서 우리 그 서쪽에 있는, 동쪽에 있는 발전소에 서쪽에 있는 수용가에 보내는 건 경제 송, 경제 송전이 아니거든요. 그, 그 근처에 있는 이제 발전소로부터 전기를 받는 게 가장 ideal한 이제, 이제 경제 송전인 거죠. 멀어지면은 원가도 높아지기 때문에 변압, 이 설, 이 우리 전력 요금도 실제 다 원가 개념이 있어요. 원자력이 가장 싸고, 그 다음에 석탄, 그 다음에 뭐 양수, 그 다음에 복합화력 순으로 이렇게 이제 높은데, 에, 저기 가격이 이제 높아지는데, 석탄, 그 원자력은 상당히 싸요. 요금이. 뭐 거의 뭐 이게 원자력보다 싼 전기 요금을 만들 수 있는 기술은 우리 전 세계적으로 현존하는 기술로는 불가능합니다. 그 전, 그 정도로 원자력이 많이 있는 나라들은 전기 요금을 저렴하게 쓸 수 있고, 두 번째는 이제 석탄 화력이 요금이 많이 쌉니다. 그리고 이제 엘엔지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가 어떻게 계약하느냐에 따라서, 그 다음에 시기가 어떠냐에 따라서 요금이 이제 들락날락 하거든요. 그래서 좀 어렵고, 그 다음에 우리 같은, 우리나라에도 양수발전소들이 있잖아요. 양수발전소들 같은 경우는 여름철에 이제 피크 부하, 어, 피크 부하용으로 이제 사용을 하는 양, 이제 양수발전소도 가지고 있는 거죠. 제가 이제 뭐 이 그림을 가지고서 발전을 해서 송전을 하고 배전을 하고 수용가로 이제 전기가 공급되는 그런 과정들을 어, 좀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렸고, 또 여기 분산전원이 어떻게 연결이 되고 어, 어떻게 된다는 것까지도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이거 자체를 뭐 지금 한 이십칠 분 정도 됐는데요. 이십칠 분에 이 모든 걸 다 설명을 하기는 어렵지만은 여러분들께서 지금 현재 어, 저와 전기기기 과목을 듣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전기기기 과목들이 이제 들어가죠. 유도기, 동기기, 변압기, 정류기도 들어가잖아요. 그죠? 여기 태양광 발전 설비에서는 우리가 디씨를 만들어서 에이씨로 우리가 인버터로, 인버터로 변환을 해주잖아요. 그 다음에 여기 <clears throat> 풍력은 우리가 유도 발전기 써요. 유도 발전기, 동기 발전기 쓰는 게 아니라. 그리고 베인 컨트롤을 하거든요. 프로펠러 그 날개의 베, 베인, 그러니까 각도를 조정해서 하고, 터빈도 블레이드를 우리가 베인 컨트롤을 합니다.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바람의 그 바람이 정상적 이렇게 정속도에 돌 수 있게끔 조정을 해주는 거죠. 물론 뭐 기어단에서 이제 변속을 해서 이렇게 조정해 주는 것도 있겠지만요. 그, 예, 이렇게 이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전반적으로 이게 훑어보는 개념에서 한번 이해를 해보시고, 어, 건반장이 이렇게 얘기한 건데 왜 이렇게 얘기했는지를 또 우리 전기기기 과목과 또 접목해서 같이 생각해 보시면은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이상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